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오늘 칠 퍼센트 빠집니다. 자, 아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무 이유 없습니다. 자, 물론 미증시에서 해프닝이 있었어요. 뉴스케일 파워가 구십구 퍼센트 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뉴스케일 파워는 두산에너빌리티의 피어 그룹입니다. 에스엠알을 거의 뭐 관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구십구 퍼센트 빠졌으면 구십구 퍼센트. 그쵸? 한번 볼게요. 어, 어느 정도까지 상황이 나왔는지. 자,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해를 하실 텐데, 자, 여기는 그 내용이 안 나오네요. 근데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요, 스케일 파워의 심볼이 에스엠알입니다. 그만큼 에스엠알의 진심인 기업이고, 어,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 여기 일 점 팔 불이죠. 일 점 팔 불부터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어, 그 정도까지 상승을 보인 게 지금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 지금 다시 고가를 갖고 이 구간에서 약간 조금 뭐 휘청거리는 뭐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내용은 에스엠알, 그쵸? 여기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가 어떻게 된 거냐? 여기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어, 장중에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빠졌었던 해프닝은 왜 이런 상황이 나왔는지를 보시면 돼요. 어, 미국에서 결제하는 그 기준을, 그쵸? 결제하는 기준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시스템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해프닝이 작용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두산 거래하고, 어, 우리기술 거래하고 다시 그 두산에너빌리티로 이동하고 이런 상황에는 에스엠알에 대한 성장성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확인에 대한 부분이 어떤 산업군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어떻게 바뀌어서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거는 지나봐야 알 수 있죠. 우리가 여기는 추측은 할 수 있지만 확신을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주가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갔다는 건 무슨 이야기가 되죠? 어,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렇죠? 돈이 들어와야 매수하는 물량이 늘어나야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 가격군을 종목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지금 칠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있지만 일단 오늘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그냥 만 구천백오십 원 정도의 매수를 했어요. 이따 제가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쪽 구간, 어, 지난주 월요일인데 오월 이십칠일 날 정확하게 일조 사천억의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실제 거래. 자, 여기 보시면 천사백사십삼 케이 일조 사천억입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 어, 전에 제가 이 그 두산에너빌리티를 매매한 이유가 있겠죠. 그게 우리기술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면 어때요? 큰 폭으로 강세를 보였죠. 그리고 우리기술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제가, 어, 근거가 있겠죠. 그 근거가 두산입니다. 그쵸? 뭡니까? 먼저 신고가, 먼저 돌파, 그 다음 돌파. 순서대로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혜안을 가지고 먼저 공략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시세가 움직이는 걸 확인하고 나서 순서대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 다음 종목이 두산에너빌리티였다. 여기서 만약에 내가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평선에 대한 배열도 자체가 바뀌어야 돼요. 근데 이쪽 구간에서 배열도가 바뀌려면 첫 번째 돌파 이후에 나오는 눌림목 구간의 과정이 진행되고 있고, 이 과정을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 진짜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역배열 전환 이후에 추세가 무너진다. 근데 역배열 전환까지는 못해도 두 달 걸린다. 그쵸? 왜? 육십이 평 돌려야 되거든요. 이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 두 달 걸립니다. 근데 육십이 평은 영업일 기준에서 몇 달이죠? 석 달이죠.
그쵸? 마지막 한 달 빼더라도, 그쵸? 제가 두 달 정도가 아무리 빨라도 나오는 구간을 제시를 한 겁니다. 이평선은 그냥 가격의 움직임 평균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단순 해프닝으로 보시면 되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 잡아야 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종목군들을 돌려서 매매를 해왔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기술로 제가 여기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를 정확하게 이 주가 채 걸리지 않는 시간 동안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에 제가 왜 매매했다 그랬죠? 두산 때문이라 그랬죠? 두산 어떻게 거래했는지 볼게요. 두산, 두산. 자, 첫 번째 원전을 공략하기 전에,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죠. 두산 에너빌리티를 공략하기 전에 두산이 먼저 강세를 보였고 이미 삼월 달에 신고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뭘 나왔어요? 돌파, 매수, 그리고 십사 점 칠 퍼센트. 이 주 안 걸렸죠. 이 주라는 숫자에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두산으로 수익을 보고 나서 이제 원전주 끝, 그게 아니라 우리 기술 바로 이동을 합니다. 그쵸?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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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올라가는데 계속 사들이죠. 그랬을 때 이 주 안 걸렸죠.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이런 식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되고 매도를 하고 나서 급락 나왔죠. 그리고 나서 뭘 했느냐? 두산, 그쵸? 자, 근데 이렇게까지 오늘 뭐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제가 매수 평균가 만 구천백오십 원으로 잡혀있죠. 이거 제가 분봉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일 분봉으로 보여드립니다. 정확하게 몇 시? 십삼 시 오십구 분 만 구천백오십 원 정확하게 딱 찍혀있죠. 매수. 자, 이 상황을 내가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어저께도 샀고 엊그저께, 어, 오월 삼십일일도 샀고 계속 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제가 왜 만들까요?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완성된 매매를 보면 물론 뭐 우리 기술이나 그런 종목군들 봤지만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그쵸? 이 주 안 걸렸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 그쵸? 돌파 구간에 공략을 했을 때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 이 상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같이 공부해 가는 겁니다. 저도 매매하는 과정에서 공부를 계속해 나가지 않으면 시장의 변화를 절대 잡을 수 없습니다. 같이 공부하는 것만이 답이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보세요. 엘에스 마린 솔루션. 자, 어떻습니까? 자, 오늘 칠 점 오 퍼센트. 근데 전날, 어, 오월 삼십일일 지난주 금요일이 만 육천칠백칠십 원에 매수를 하고 천 원 올라간, 그쵸? 한 천 원 정도 올라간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다시 했다. 내려가서 물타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돼서도 제가 장중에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죠. 만 구천이백 원에 정확하게 두 시 삼 분입니다. 두 시 삼 분. 그랬을 때 뭐라 그랬느냐? 두산에너빌리티 만 구천이백 원 매수, 추가 매수 비용 이십 퍼센트까지 확보한다. 자, 미증시에 뉴스케일 파워 해프닝 때문이다. 매수하고 반등 구간 이만 사백 원에서 오백 원 기준 매도 후 반등 확인 과정. 이 부분은 바뀔 수 있지만 매수하는 건 그냥 나간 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매수하는 과정에서 철저하게 내가 가격을 봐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하다. 그리고 원전에 대한 부분은 답이다. 이게 이거 말고 답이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 될 수밖에 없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을 보고 추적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어, 가격을 봤을 때는 다른 종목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하고 있는지 모든 부분, 제가 매매, 실제 매매하는 타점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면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어요. 먼저 가는 놈이, 그쵸? 먼저 가는 놈이 강하다. 그게 대장이에요. 그게 테마의 대장이에요. 그러면 대장을 보는 걸, 이게 대장입니다. 어떤 일 하고 있고 어떤 사업하고 있고 이게 찐 수혜주예요. 이게 아니라 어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list up을 쫙 해놓고 여기서 제일 많이 가는 놈을 내가 타점을 잡자. 가격을 쪼개서 분할하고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매매 계획을 세우고 단 이 주 안에 내가 털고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매매하는 과정에서 오차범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겠습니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했을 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우리 기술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오월 이십삼일 우리 기술, 그쵸? 급등 나온 거 볼 수 있죠. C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제가 어, 반도체 종목군인데 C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매도를 했습니다. 보세요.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쵸? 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내리잖아요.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납니다. 근데 올라갈 때 매수, 올라갈 때 매수, 올라갈 때 매수. 그쵸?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이 내용을 소통방에 와서 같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잡는 매매 전략, 그 매매 전략군에 대해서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자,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켜야 돼요. 내가 오늘 칠 퍼센트 하락하는 그 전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이 돼야 됩니다. 오늘 하락한 날까지 포함해서 주식을 매매하면서 이런 변동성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을 하고 어떻게 매매를 결정하는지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진다. 그리고 이 내용을 단기 보유 전략으로, 그리고 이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또는 두산 에너빌리티, 자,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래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오늘 하락은 해프닝이고요. 원래 제가 내리는 종목 매수하지 않는데 오늘은 매수를 했습니다. 너무 그냥 뻔히 보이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매수를 했어요. 손절을 하더라도 오늘은 매수를 해야 된다. 그쵸? 여기서 뭐 내일 되면 뭐 만 팔천 원에 살 수 있는데 이런 거 그냥 무시하세요. 한 번도 안 물리고 내일 설령 내린다고 하더라도 한 번도 안 물리고 주식 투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구간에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하고 그 확신 구간에는 반드시 손절이라는 보험을 들고 있어야 된다.
그 내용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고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